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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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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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오, 나 진짜 놀랬어. 오. 어, 나 진짜 놀랬어. 아, 내가, 내가, 내가 가져갈게, 내가 가져갈게. 어?
놀랬지?
<laughs> 엄청 놀랬어.
비주얼이 더 무서워.
이거는 보라고 있는 건데 그냥 통으로 해놓은 게요.
음.
한 팔십 도는 줘야 돼.
백팔십이요?
응.
어.
한 달에 비싼 청바지 같은 거 한 개 사고.
네.
내가 항상 그런 낙이 있었거든.
이제 뭐야?
닭은 이제 얼추 제가 접시 이쁜 거죠.
지우야, 뭐 먹었어? 이제 뭐 먹었어? 찍어줄까? 이쪽, 이쪽으로 와봐. 이쪽으로 와야 잘 보여.
아, 그래.
손 잡아봐.
<laughs> 밑에 거 꺼내?
손 잡아봐.
위에 거 꺼내?
<laughs>
이거 말고.
응?
이거 꺼낼까?
가리비? 가리비 비싸지 않아?
가리비예요. 가리비 지금.
알겠지?
비유.
공룡이다 봐.
닭을 굽는다는 생각들은 잘 안 하다 보니까 이게 또 가끔 가다 먹으면 별미예요. 먹고 있어. 먹고 있으면 형 불 붙이고 해. 먹고 있어.
뭐 좀 뿌려봐.
아, 사진가.
이거 진짜 완전
똥강아지들. 똥강아지들.
이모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, 이거 백 명 먹을 수 있잖아, 이거 하나면.
이거 말고 웨버에 가면 일 미터 넘는 게 있어. 아, 나 그거 사고 싶어갖고 막 미칠 것 같은데.
너 지금
나도 없냐? 우리 고기 먹자.
응.
지금 맛있어.
엄마, 이, 여기야, 여기야 다 봐야 돼. 일곱, 아, 다섯.
아, 이거 이쁘네.
에?
괜찮니?
아이고.
응?
접시 가져왔어?
예. 어, 뷰가, 뷰가 좋다, 여기.
여기 있어요, 가연이.
이게 맛있어? 맛있어?
응.
음.
이거 먹어.
음.
엄청 잘 먹네. 맛있어? 엄청 잘 먹네.
그래서 다 저것도 먹어야 되는데 왜 저거 먹지 앉아서 먹어?
먹고. 왜 먹었어요? 매워서?
아니, 닭다리 두 개 줘.
마크야. 잠깐만.
더 있었을까?
조금 있을 거야. 뭐?
청량감이 맥주 따는 소리 같아?
뭐한테 너무 거야?
어?
저희가 얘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. 아이 뭘 그렇지.
네?
갈 때 베이컨 있는 거 가져갈 수 있는 만큼 가져가.
네. 네. 베이컨이요?
응.
저번?
남는 베이컨 있잖아.
아.
여보 안 가져왔다.
근데 배부른데. 뭐? 뭐?
아.
민지야 가서 뭐해?
그러니까 팔십 개, 거의 구십 개 정도 된 거야.
민지야.
그러니까. 왜냐면
자니.
이 미터 될 것 같아.
신자니.
아예 안 움직일 것 같은데 내가.
발가락을 왜
자니 자니 신자니.
내일이나 뭐야? 뭐, 언제 간다 그랬지?
뭘 그렇게 가르치냐며.